안녕하세요. 김박현입니다. 12번째 시간으로 2024학년도 한의대 제2편 수시전형과 정시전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시전형에서는 인문계열 학생이 한의대에 수시지원 가능한 대학과 교과전형, 종합전형, 논술전형, 그리고 최저학력 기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시전형에서는 인문계열 학생이 정시지원 가능한 대학과 인문계열 정시선발대학, 자연계열 정시선발대학, 그리고 인문자연 공통으로 선발하는 그 대학에 대해서 차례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에 남겨주시면 성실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강연 시작합니다. 한의대 수시 정시 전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문사회계열 학생이 한의대에 수시를 통해서 지원 가능한 대학이 있다라는 겁니다. 먼저 전체 한의대 중에서 인문사회계열 학생이 지원 불가능한 대학이 있는데요. 바로 가천대, 동국대, 경주, 부산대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인문계열, 자연계열을 별도로 선발하는 대학이 있는데요. 경희대, 대구한의대, 원광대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수학하고 탐구, 지정 과목이 없기 때문에 인문계열, 자연계열 누구든 지원 가능한 대학이 있는데 대전대, 동신대, 동의대, 상지대, 세명대, 우석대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학생부 교과 전형에 대해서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천대입니다. 학생부 우수자 전형인데요. 진로 선택 반영하지 않고 최저 적용해서 5명을 선발합니다. 전형 방법은 교과 100% 전형으로서 반영되는 내신은 국어, 수학, 영어, 과학 전과목을 반영합니다. 다음은 대구 한의대입니다. 일반 자연계열, 인문계열, 면접 자연계열, 인문계열, 지역인재 자연계열, 인문계열로 진로 선택, 최저 모두 반영하고 적용해서 인원은 각각 12명, 4명, 9명, 4명, 12명, 6명을 선발합니다. 전형 방법은요. 일반은 교과 100%로 선발하고요. 면접은 1단계 교과 80, 출결 20으로 10배수를 선발하고 2단계에서는 1단계 70, 면접 30을 통해서 최종 선발합니다. 그리고 지역인재는 교과 80, 출결 20을 통해서 최종 선발하고요. 반영되는 내신은 자연계열은 국어, 영어, 수학, 과학, 한국사 전과목을 반영하고 인문은 국어, 수학, 영어, 사회, 한국사 전과목을 반영합니다. 다음은 동국대입니다. 자, 교과 지역인재, 자, 진로 선택 반영하고 최저 적용해서 각각 17명, 14명을 선발하는데 전형 방법은 교과 100%로서 국어, 수학, 영어, 사회, 과학 전과목을 반영합니다.
다음은 동신대입니다. 자, 일반 전형과 지역인재가 있는데요. 진로 선택 반영하고 최저 적용해서 각각 12명, 16명을 선발하고 전형 방법은 교과 80, 출결 20으로 최종 선발합니다. 이때 반영되는 내신은 국어, 수학, 영어, 사회과학, 한국사 전과목을 반영합니다. 다음은 부산대입니다. 지역인재이고요. 자, 진로 선택은 반영하지 않고 최저 적용해서 15명을 선발합니다. 전형 방법은 교과 100% 전형으로서 국어, 수학, 영어, 사회과학, 한국사 전과목을 반영합니다. 다음은 세명대입니다. 지역인재인데요. 자, 진로 선택 반영하지 않고 최저 적용해서 18명을 선발합니다. 전형 방법은 교과 100% 전형으로서 국어, 영어, 수학에서 상위 15개 과목, 즉 1개 과목 교과는 최대 6개 과목이다 라는 제한이 있고요. 사회과학에서 상위 5개 과목을 반영하는데 1개 교과 최대 3과목을 반영한다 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체 15개 과목과 국영수 15개 과목, 사회과학 5개 과목, 전체 20개 과목을 반영해서 학생을 선발합니다. 다음은 학생부 종합전형입니다. 먼저 가천대죠. 가천의학학인데요. 최저 적용해서 10명을 선발합니다. 전형 방법은요. 1단계 학교생활기록부 100%로 4배수를 선발하고 2단계는 1단계 50, 면접 50을 통해서 최종 선발하는데 면접의 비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다음은 대구 한의대입니다. 일반 자연인문, 지역자연인문이 있습니다. 최저 적용해서 각각 8명, 4명, 16명, 8명을 선발하는데 전형 방법은 학교생활기록부 100%로 선발합니다. 동국대입니다. 참사람 인재와 지역인재가 있는데요. 최저 적용해서 8명, 14명을 각각 선발하고요. 전형 방법은 1단계 학교생활기록부 100%로 5배수를 선발하고 2단계는 1단계 70, 면접 30을 통해서 최종 선발합니다. 다음은 상지대입니다. 자, 학생부 종합 지역인재 3가 있는데요. 최저 적용해서 각각 7명씩 선발합니다. 전형 방법은 교과 40, 비교과 60으로 최종 선발하고요. 자, 다음은 원광대입니다. 학생부 종합 자연인문계열, 다음에 지역인재 자연인문계열. 최저정에서 각각 9명, 4명, 21명, 15명을 선발합니다. 전형 방법은 1단계 학교생활기록부 100%로 5배수를 선발하고 2단계는 1단계 70, 면접 30을 통해서 최종 선발합니다. 다음은 논술 전형입니다. 자, 경희대인데요. 자, 논술 우수자, 자연계열, 인문계열. 자, 최저 전형에서 각각 16명, 5명을 선발합니다. 전형 방법은 논술 100% 전형입니다. 자, 다음으로 최저학력 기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천대입니다. 자, 교과와 종합전형에 해당이 되는데요. 자, 국어, 수학, 수학은 미적분, 기하 둘 중에 하나이고요. 영어, 과탐, 과탐은 두 과목입니다. 중에서 두 개 각 1등급 이내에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과탐을 적용할 때는 두 과목 모두 1등급이어야 된다라는 조건이 있습니다. 자, 대구 한의대입니다. 교과와 종합전형에 해당되는데요. 자연은 국어, 수학, 수학은 미적분, 기하 둘 중에 하나이고요. 영어, 과탐, 과탐은 한 과목입니다. 중에서 3개 합 5를 맞춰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인문계열은요. 국어, 수학, 수학은 학통입니다. 자, 영어, 사탐, 사탐은 한 과목이고요. 중에서 3개 합 4를 맞춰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동국대입니다. 자, 교과, 국어, 수학, 수학은 미적분 기하 둘 중에 하나이고요. 과탐, 과탐은 한 과목입니다. 3개 합 5를 맞춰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자, 종합입니다. 자, 국어, 수학, 수학은 미적분 기하 둘 중에 하나이고요. 영어, 과탐. 자, 과탐은 한 과목이고요. 3개 합 5를 맞춰야 된다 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동국대는요, 교과에서요, 교과 전형에서 최저에서 영어를 사용하지 않는다라는 거 달라졌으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동신대입니다. 교과에 해당되는데요. 국어, 수학, 영어, 탐구, 탐구는 한 과목입니다. 중에서 3개 합 5를 맞춰야 됩니다. 자, 부산대입니다. 교과 논술 전형에 해당이 되는데요. 국어, 수학, 수학은 미적분 기하 둘 중에 하나이고요. 영어, 과탐, 과탐은 한 과목입니다. 중에서 수학 포함 3개 합 4를 맞추고 한국사는 4등급 이내이 됩니다. 다음은 세명대입니다. 교과와 종합전형에 해당이 되는데요. 국어, 수학, 영어 합 5를 맞추면 됐다라는 겁니다. 다음은 원광대입니다. 자연계열은요, 국어, 수학, 수학은 미적분 기하 둘 중에 하나이고요. 영어, 과탐, 과탐은 두 과목입니다. 중에서 수학 포함 3개 합 6을 맞춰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자, 지역인재 1은 탐구는 한 과목이다 라는 겁니다. 다음은 인문계열입니다. 국어, 수학, 영어, 탐구, 탐구는 두 과목이죠. 자, 중에서 수학 포함 3개 합 6을 맞추고 지역인재 1은 마찬가지 탐구는 한 과목을 적용한다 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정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문사회계열 학생이 한의대에 정시를 통해서 진학할 수 있는 대학이 있는데 어떤 대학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원 불가능한 대학이 있습니다. 바로 부산대입니다. 자, 그리고 인문자연 정시를 통해서 별도로 선발하는 대학이 있는데 바로 경희대, 대구한의대, 동국대, 동의대, 원광대입니다. 그리고 수학, 탐구, 지정 과목이 없는 대학이 있어서 인문계열, 자연계열 교차 지원이 가능한 대학이 있는데 바로 가천대, 대전대, 동신대, 상지대, 세명대, 우석대다라는 겁니다. 그런데요, 가천대는 수학과 수학 미적분 기하에 응시했을 때는 3% 가산하고 과탐에는 마찬가지 3%를 가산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인문계열 학생이 붙기는 상당히 어려울 수 있다라는 거 감안하셔야 됩니다. 다음은 대전대입니다. 자, 수학 마찬가지 미적분 기하 과탐에 가산점을 부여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어떻게 얼만큼 부여할지는 아직까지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향후 발표되는 모집 요강을 통해서 반드시 확인하실 필요가 있고요. 통상적으로 봤을 때 인문계열 학생이 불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세명대입니다. 자, 수학 미적분 기하에 5% 가산을 하고요. 과탐에도 마찬가지 5% 가산을 합니다. 이것은 3%보다 훨씬 크죠? 네, 인문계열 절대적으로 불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우석대인데요. 자, 수학 미적분 기하에 10% 가산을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인문계열 학생, 네, 여기는 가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다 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자, 여기서 단지 가산점이 없는 대학이 있는데 바로 상지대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인문계열 학생이 상지대는 얼마든지 교차 지원이 가능하니까 한번 도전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고, 그래도 내가 불안하다 라고 했을 경우에는 자, 인문자연 별도로 선발하는 이 대학에 지원하시면 좋겠다라는 것이죠. 자, 지금부터는 한의대에서 정시를 통해서 자연계열을 선발하는 대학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희대입니다. 나군에서 수능 100%로 선발하는데요. 과목별 반영 비율을 보면은 20, 35, 30, 15를 반영하고 있고요. 한국사는 4등급까지 만점 처리합니다. 동국대입니다. 다군에서 수능 100%로 선발하고 있고요. 과목별 반영 비율을 보면은 25, 39, 25, 35, 20, 20을 반영하고 있고 한국사는 3등급까지 만점 처리합니다. 다음은 부산대입니다. 가군에서 수능 100%로 선발하고 있고요. 과목별 반영 비율을 보면은 2030, 3020을 반영하고 있고 한국사는 4등급까지 만점 처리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한의대에서 정시를 통해서 인문계열 학생을 선발하는 대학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희대입니다. 나군에서 수능 100%로 과목별 반영 비율은 25, 35, 25, 15의 반영 비율을 적용해서 학생을 선발하는데 한국사는 4등급까지 만점 처리합니다. 동국대입니다. 다군에서 수능 100%를 통해서 학생을 선발하고 있는데요. 과목별 반영 비율을 보면은 25, 35, 20, 20을 반영하고 있고 한국사는 3등급까지 만점 처리합니다. 원광대입니다. 나군에서 수능 100%로 선발하고 있는데요. 별도의 과목의 반영 비율은 없고 전체 표준 점수를 합산해서 선발합니다. 영어는 1등급까지 만점, 한국사는 5등급까지 만점 처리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정시를 통해서 인문사회 계열뿐만 아니라 자연계열 누구든 지원이 가능한, 즉 교차 지원이 가능한 그 대학에 대해서 살펴봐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천대입니다. 가군에서 수능 100%로 선발하는데요. 과목별 반영 비율을 보면은 2530, 2520을 반영하고 있고 한국사는 1등급까지 만점 처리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동신대입니다. 가군에서 수능 100%를 통해서 선발하고 있고요. 자, 다음으로 한의대에서 정시를 통해서 인문사회계열뿐만 아니라 자연계열까지 누구든 지원 가능한, 즉 교차 지원이 가능한 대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천대입니다. 가군에서 수능 100%로 선발하고 있는데요. 과목별 반영 비율을 보면은 2530, 2520을 반영하고 있고 한국사는 1등급까지 만점 처리합니다. 다음은 동신대입니다. 가군에서 수능 100%로 선발하고 있고 반영 비율을 보면은 25, 25, 20, 20, 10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세명대입니다. 나군에서 수능 100%로 선발하고 있고요. 과목별 반영 비율을 보면은 30, 30, 30, 10을 반영하고 있고 한국사는 반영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가산점이 있는데요. 가천대 수학 미적분 기하에 3% 가산, 과탐에 3% 가산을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대전대는 수학 미적분 기하에 응시하거나 과탐에 응시했을 때는 가산점을 부여한다 라고 돼 있는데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직까지 발표하지 않았다. 따라서 모집 요강이 발표된 후에 별도로 꼭 확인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세명대가요. 자, 수학 미적분 기하 여기에 응시했을 때는 5% 가산하고 과탐에도 5% 가산한다 라고 앞서서 말씀드렸습니다. 우석대는 수학 미적분 기하에 응시했을 때 10% 가산한다 라고 앞서서 말씀을 드렸죠. 따라서 이 대학은 실질적으로 인문계열 학생이 상당히 불리할 수 있다. 따라서 교차 지원이 가능하고 인문계열 학생이 상대적으로 합격을 잘할 수 있는 대학은 바로 이 상지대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잘 들어보셨나요? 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